창의, 융합, 혁신, 지속 가능한 환동의 중심도시인 포항시는 수도권 집중과 지방 소멸의 시대를 맞아 시민들과 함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대한민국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고 새로운 지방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삼십 개 종목 임원 육백 명, 선수 육백칠십일 명 등 총 천이백칠십일 명의 선수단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포항시 선수단에게 뜨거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 풍선으로 표현한 불꽃이 아주 인상적인 포항시 선수단입니다.
네.
철강 도시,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신성장 산업의 중심지로 포항은 도약하고 있습니다. 포항의 자랑인 첨단 연구기관과 고급 연구 인력을 바탕으로 이 차 전지 산업과 바이오 헬스 산업, 그리고 수소 연료 전지 산업과 로봇 융합 산업 등 포항의 백년 미래를 이끌 탄탄한 초석이 놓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주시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품은 도시, 미래를 담는 경주. 경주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역사 문화도시에서 첨단 과학도시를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에이펙 정상회의 경주 유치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스물아홉 개 종목에 임원 이백오십팔 명, 선수 오백오십육 명, 총 팔백십사 명이 참가했습니다. 여러분, 경주시 선수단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과거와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도시, 신라 천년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유구한 시간의 흐름, 끊임없는 도전으로 천년의 역사를
네, 포항시 선수단이 큰 북을, 큰 북을 비롯한 전통 악기를 연주하면서, 어, 화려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천년을 넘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경주시 선수단입니다.
세계 이십이 개국 정상들이 참석하는 에이펙 정상회의 경주가 도전합니다. 챌린지.
이천이십오 년 에이펙 정상회의 경주 유치를 희망하고 있는 경주시 선수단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